저녁 햇살이 산사의 기와 위로 조용히 내려앉을 때 한 제자가 부처님 곁으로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걸음은 무겁고 숨은 가빴습니다. 그는 어느 순간 멈춰서더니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얼굴을 한참 바라보셨습니다. 말은 하지 않았지만 제자가 품고 온 마음의 무게가 그대로 전해지는 듯 했습니다. 제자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요즘 몸이 너무 무겁습니다. 예전엔 산길도 가볍게 올랐는데 지금은 몇 걸음만 걸어도 숨이 차오릅니다. 한 번에 해내던 일도 이제는 쉬었다 해야 합니다. 부처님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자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그 마음에 이미 닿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는 계속 말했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머리로는 압니다. 나이가 들면 당연한 일이라 다들 말합니다. 근데 막상 제 몸에서 그런 징조가 나타나니 이상하게 마음이 더 아픕니다. 그는 허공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어느 날은 계단을 오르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지더군요. 그 순간 내가 이렇게 늙어가는구나. 그 생각이 벼락처럼 가슴에 내려앉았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듣고 계셨습니다. 말씀은 없었지만 마치 그대 마음을 알고 있다는 눈빛이었습니다. 제자는 손을 모으며 고백했습니다. 몸이 변하는 게 그저 불편한 걸 넘어서 제 자신이 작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예전의 나는 이제 없어진 것 같아서 그게 가장 서글픕니다. 바람이 살며시 지나가 낙엽을 흔들었습니다. 제자는 그 소리를 들으며 작게 속삭였습니다. 부처님, 이 마음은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부처님은 그제야 부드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대는 지금 몸의 변화보다 마음의 상처를 더 크게 느끼고 있구나. 제자의 눈가에 조용한 떨림이 스쳤습니다. 그 말이 그의 진짜 마음을 정확히 짚은 것 같았습니다. 부처님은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대가 느끼는 서글픔은 그대 잘못이 아니다. 이 길을 걷는 모든 이가 한 번씩 지나가는 마음의 바람일 뿐이다. 그리고 그 말은 제자의 굳어있던 마음을 조금씩 풀어주는 듯 했습니다.
해가 기와 뒤로 완전히 넘어가자 산사는 더 깊은 고요 속으로 잠겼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천천히 다가오며 가까운 바위에 앉도록 손짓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한 숨결로 말을 꺼냈습니다. 그대가 느끼는 서글픔은 몸이 약해졌기 때문만은 아닐 것이다. 제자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부처님은 그의 눈빛 속에서 놓지 못한 마음의 실타래를 보고 계신 듯 했습니다. 부처님은 말을 이었습니다. 그대는 지금 예전의 몸이 아니라 예전의 나라고 믿어온 것을 잃어버렸다고 느끼고 있지 않느냐? 제자의 눈이 조금 흔들렸습니다. 그 말이 정확히 가슴을 찔렀기 때문이었습니다. 제자는 조심스럽게 되물었습니다. 부처님, 예전의 나를 잃어버린 마음, 정말 그게 저의 서글픔의 근원입니까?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대는 몸이 불편해진 순간 과거의 자신과 지금의 자신을 비교했다. 비교하는 마음이 쌓이면 지금의 몸이 아니라 과거의 기준이 그대를 괴롭힌다. 제자는 그제야 묵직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맞습니다. 예전에는 무엇이든 스스로 해냈습니다. 체력도 좋았고 새로운 것도 금방 이해하고 그런 내가 사라진 것 같아 두려웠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대는 지금도 사라지지 않았다. 다만 몸의 모양이 바뀌었을 뿐이다. 그런데 그대는 바뀐 몸을 탓하며 과거의 자신만 붙잡고 있구나. 제자는 눈을 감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속에서 오래 묵혀둔 감정이 조금씩 풀리는 듯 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부처님은 작은 나뭇가지를 집어들고 모래 위에 둥근 원을 그렸습니다. 이 둥근 원이 그대의 삶이라고 하자. 그대는 지금 과거의 몸이 원의 중심이라고 믿는다. 그래서 중심이 흔들리면 삶 전체가 흔들리는 듯 느껴지지 않느냐? 제자는 모래 위의 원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속에 자신의 마음이 비치는 듯 했습니다. 부처님은 말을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삶의 중심은 몸의 힘이나 능력이 아니다. 그대가 지금 이 변화 앞에서 어떤 마음을 내느냐가 진짜 중심이다. 그 말은 제자의 가슴에 조용히 울렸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잃은 걸까? 정말 몸일까? 아니면 내가 만든 그때의 나일까? 바람 한 줄기가 지나가며 모래 위에 둥근 원을 살짝 흔들었습니다. 제자는 그 작은 흔들림을 보며 자신의 마음도 조금 흔들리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불편한 흔들림이 아니라 깊은 질문으로 이어지는 흔들림이었습니다. 밤바람이 산사의 나무 사이를 지나며 작은 잎사귀들을 흔들었습니다. 부처님은 그 소리를 들으며 제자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대여, 나무는 계절이 바뀌면 저절로 잎을 내려놓는다. 잎을 잃는다고 해서 나무가 약해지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나무는 그 순간 자신의 뿌리를 더 깊이 들여다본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자신의 마음 어딘가가 서서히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앞에 떨어진 낙엽 하나를 들어 보이셨습니다. 이 낙엽을 보아라. 가벼워 보이지만 생을 다하도록 자기 자리를 지킨 뒤 지금 이렇게 내려놓았다. 몸이 변하는 그대의 마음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 제자는 낙엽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몸이 약해지는 것을 어떤 실패처럼 느껴왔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대는 몸의 변화를 무언가 잃어버리는 일로만 보았다. 하지만 몸이 약해지는 것은 삶이 그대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대를 더 깊은 자리로 안내하는 것이다. 제자는 그 말에 눈을 들었습니다. 그 깊은 자리라니, 그게 무엇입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과거에는 그대가 힘으로 세상을 밀어냈다. 그러나 지금은 힘이 아니라 마음으로 세상을 만나야 할 때다. 몸이 약해졌다는 것은 세상이 그대에게 더 부드럽게 살아가도 된다고 알려주는 신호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어느 순간 가슴 안의 저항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걸 느꼈습니다. 마치 오래된 얼음이 햇살에 스르르 녹듯이. 부처님은 이어 말했습니다. 그대가 예전의 힘을 그리워하는 것은 지난 시절의 역할을 아직 놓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대는 이제 몸이 아니라 지혜로 누군가를 돕고 속도가 아니라 깊이로 살아갈 수 있는 시기가 되었다. 제자의 눈에 고요한 빛이 머물렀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몸이 변한 것이 나를 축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다른 문을 여는 과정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쇠가 두들겨질 때는 뜨겁지만 그 과정을 견뎌야 칼날이 된다. 그대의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이 불편함도 그대를 더 넓고 깊은 자리로 옮기기 위한 온기의 과정일 뿐이다. 고통으로 보일 뿐 그대에게는 새로운 눈을 뜨게 할 기회다. 제자는 그 말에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바뀌고 있음을 분명하게 느꼈기 때문입니다. 산사의 밤은 깊어졌지만 부처님 곁에 앉은 제자의 마음은 어둠이 아니라 조용한 빛으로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그 변화를 느끼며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그대여, 우리는 몸이 약해질 때 삶이 좁아졌다고 느낀다. 하지만 실은 그 반대다. 몸의 변화는 그대가 바라보는 세상의 폭을 더 넓히려는 움직임일 수 있다. 제자는 눈을 깜빡이며 물었습니다. 부처님, 몸이 약해지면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드는데 어떻게 세상이 넓어진다는 말씀이신가요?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그대가 예전에는 몸이 앞서고 마음이 뒤따랐다. 늘 해야 하는 일, 책임, 속도, 성취가 그대를 끌고 갔다. 그러나 지금은 몸이 멈추니 오히려 마음이 앞서기 시작한다. 그제야 비로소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것들을 천천히 깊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제자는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몸이 예전처럼 움직이지 못하니 답답함만 느끼던 자신의 마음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니 그 멈춤 속에서 문득 문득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순간들이 생겼습니다. 그때 들었던 작은 깨달음들이 지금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은 손가락으로 밤하늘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 하늘의 별을 보아라. 달릴 때는 보이지 않는다.
걸음을 늦춰야 비로소 빛이 눈에 들어온다. 몸이 그대의 속도를 낮춘 것은 벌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별빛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그 말에 제자의 마음이 살며시 경계선에서 풀어졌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마무리하듯 말했습니다. 몸이 약해졌다고 해서 그대가 작아진 것이 아니다. 오히려 지금 그대는 삶을 더 깊게 들여다볼 수 있는 새로운 자리에 서 있다. 젊은 시절에는 힘을 믿고 살았다면 지금은 마음을 믿고 살아야 할 때다. 그대는 잃는 것이 아니라 바뀌고 있을 뿐이다. 그리고 그 변화는 그대를 더 넓고 고요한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그 순간 제자의 표정에는 처음 찾아왔을 때의 서글픔이 거짓말처럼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는 밤하늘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별빛은 늘 그 자리에 있었지만 그는 이제야 그것을 제대로 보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과 제자는 잠시 말을 멈추고 밤 공기의 고요함을 함께 들었습니다. 제자의 얼굴에는 처음보다 훨씬 부드러운 빛이 떠올라 있었습니다. 그 순간 부처님이 천천히 제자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대여, 이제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면 삶 속에서 실천할 작은 걸음을 함께 배워보자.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그대의 하루를 다시 살려내는 세 가지 연습이 있다. 제자는 자세를 고쳐 앉으며 부처님의 말을 깊이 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첫째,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적으로 보지 말고 메시지로 받아들이기. 부처님은 제자의 손등 위에 부드럽게 떨어진 밤바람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몸이 조금만 움직여도 힘든 날이 있다. 그때 많은 이가 몸을 책망하거나 억지로 밀어붙인다. 그러나 몸은 그대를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라 멈추어야 할 순간을 알려주는 친구다. 제자는 그 말을 되뇌었습니다. 그동안 힘들어지는 몸을 계속 원망해왔던 자신이 떠올랐습니다. 부처님은 이처럼 덧붙였습니다. 몸이 보내는 피로, 통증, 무거움은 멈추라는 부탁이다. 그 신호를 억누르지 말고 그저 인정하는 연습을 하라. 그 순간 그대는 몸과 싸우지 않고 몸과 함께 살게 될 것이다.
둘째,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내 몸을 어루만지는 호흡하기. 부처님은 가만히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쉬었습니다. 제자도 그 동작을 따라했습니다. 그대여, 지금 이 호흡이 몸을 다시 깨우고 마음을 단단하게 세워준다. 몸이 약해질수록 호흡은 더 중요한 스승이 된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숨이 들어오는 자리, 나가는 자리, 가슴이 오르고 내리는 그 움직임을 지켜보아라. 이 작은 관찰이 그대의 몸을 다시 신뢰하게 만들 것이다. 제자는 숨이 조금 더 깊어지는 것을 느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셋째, 예전의 나가 아니라 지금의 나에게 덜어줄 일을 한 가지 선택하기. 부처님은 제자에게 작은 나뭇가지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 나뭇가지를 하나 내려놓듯 그대의 하루에서 힘을 빼도 되는 일을 하나씩 내려놓아라. 제자는 조용히 되물었습니다. 그렇게 해도 괜찮을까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과거의 몸을 기준으로 지금의 나를 끌고 가려 하면 마음도 함께 상한다. 그러니 그대는 지금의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일만 선택하면 된다. 그것이 게으름이 아니라 지혜다. 제자의 표정에는 어딘가 편안한 수긍이 자리 잡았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지켜가면 그대는 몸이 변해도 삶의 중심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몸이 약해지는 것은 인생이 끝나가는 신호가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따뜻한 안내일 뿐이다. 제자는 깊이 고개 숙였습니다. 이제 막 자신 삶의 새로운 문이 열리기 시작했다는 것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새벽이 오기 전에 고요가 산사를 깊게 감싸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과 제자는 말없이 앉아 어둠 속에서 서서히 밝혀지는 빛을 바라보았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 가르침을 전하듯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대여, 삶은 한 번도 똑같은 모습으로 머문 적이 없다. 꽃은 피면 지고 별은 뜨면 사라지며 바람도 머물렀다가 흩어진다. 그런데 유독 사람만은 변하지 않기를 바란다. 그대의 서글픔은 변화를 싫어한 마음에서 시작되었다. 제자는 새벽빛을 바라보며 부처님의 말을 깊이 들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손등에 가만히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그대 몸이 예전만 못한 것이 슬플 이유는 없다. 쇠한 힘만 바라보면 삶은 점점 작아지는 듯 보이나 변화 속에 담긴 의미를 바라보면 삶은 오히려 넓어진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신이 훨씬 오래도록 몸과 싸워왔다는 사실이 떠올랐습니다. 부처님은 새벽 하늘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대는 힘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 움직임의 방식이 달라진 것이다. 과거에는 속도로 살았지만 이제는 깊이로 살아갈 때다. 젊은 날의 힘은 문을 열기 위한 것이었다면 지금의 지혜는 문 안을 살피기 위한 것이다. 그 말은 제자의 마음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는 마치 새로운 눈을 뜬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고요하게 말했습니다. 몸은 변한다. 그러나 그대를 살게 하는 마음의 빛은 변하지 않는다. 그대의 가치는 몸이 아니라 그대가 살아낸 시간 속에 이미 쌓여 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형태로 완성되어 가고 있을 뿐이다. 제자는 깊고 안정된 숨을 내쉬었습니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의 불안과 서글픔은 이미 사라지고 그 자리에 잔잔한 평온이 자리 잡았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일어나며 말했습니다. 그대의 몸이 보내는 모든 신호 위에 평온이 깃들기를, 변화가 온다면 그 변화까지도 그대의 삶을 아름답게 만드는 재료가 되기를. 제자는 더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보다 더 깊은 이해가 이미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천천히 일어나 새로운 하루로 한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오래 싸워온 몸을 원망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그 몸과 함께 살아가는 첫걸음을 내디디며.